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노지차박의 성지라 불리는 충주의 수주팔봉의 모습입니다. 이 수주팔봉은 드라마 빈센조의 촬영을 할 만큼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같이 둘러보실까요? 저 출렁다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작은 정자가 있습니다. 이제 출렁다리로 고! 출렁다리 아래로는 이렇게 아주 작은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전망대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출렁다리라 흔들흔들하네요. 전망대 가는 길은 이렇게 데크길과 흙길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먼저 전망대 한 바퀴 돌아볼게요. 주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는 마을이 팔봉마을이고요. 백사장처럼 보이는 곳이 노지 차박을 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백이십 대의 차박이 가능합니다만 지금은 감염병으로 임시 폐쇄된 상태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출렁다리의 모습입니다. 여기에도 돌탑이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하나의 저 돌들을 쌓으며 무슨 기도를 했을까 궁금합니다. 저는 그 소원이 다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저 아래 팔봉마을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조선시대에 기와를 만들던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팔봉마을 노지 차박지에서 바라보는 출렁다리와 팔봉의 모습입니다. 오늘은 차박성지로 불리는 충주의 수주팔봉의 모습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